반갑습니다. 사월 육일 화요일 새벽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은 낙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뭐 낙심하는 요인들이 문제에 부닥치었을 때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처한 여러 가지 상황이 절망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그러한 낙심을 가져오는 문제에 부딪히고 있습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으로 어, 그러한 갭을 메꾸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은 식물의 키를 그 한자라도 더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인 것을 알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세상 말로 만능 열쇠입니다. 어떤 문제의 자물통도 기도에, 기도라고 하는 열쇠를 넣으면은 철커다고 하고 해결되어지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항상 기도하고 낭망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그것을 설득시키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하셨죠. 한 과부가 자기의 억울한 원한을 풀어달라고 재판관에게 찾아갔으나 이 재판관은 옳고 그름보다도 뒷돈을 주고 뇌물을 안겨다 주는 그 사람에게 우선적으로 어, 참작을 하고 그리고 재판을 해주는 불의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 가난한 과부는 뇌물을 줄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가 하는 일은 매일같이 찾아가서 성가시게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불의한 재판관은 귀찮아서라도 이 가난한 과부의 청을 들어준다는 말이죠. 이거는 비유입니다. 불의한 재판관도 성가신다고 하는 이 문제에 봉착했을 때에 억지로 들어주는, 주는데 하물며 의의 재판장 되신 주님께서 그의 택한 백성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 원한, 다시 말해서 간절한 그 기도의 제목을 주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어느 어떠한 문제에 봉착했을 때 위기와 여러 가지 그러한 낙심에 찬 일이 있을 때에 주님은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낭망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이라든지 가나안 땅에 정착해 나가면서도 쉽게 쉽게 하나님을 등지고 배신하는 그 원인이 하나님은 눈에 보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시지 않는 그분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살아간다는 것이 그들에게 굉장히 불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우상을 더 선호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목상이라든지 눈에 보이는 그런 가시적인 우상을 이제 그들이 의지하고 했습니다. 광야 생활 속에서도 모세가 보이지 않았을 때에 금송아지를 만든 거 잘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이 부분이 매우 빈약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성장해야 되게 됩니다. 믿음이 성장하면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더 의지가 되어지게 되고 정말 주께서 명하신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권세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했습니까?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고 했고, 그리고 사무엘 같은 경우는 기도 쉬는 것은 죄라고 했으며 사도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이 기도로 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고 했고, 유대인들은 기도의 전통이 있습니다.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을 기도했습니다. 이 전통을 사도들도 이어받아서 베드로도 기도하러 성전 미문에 가다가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들, 사건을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참으로 성도에게 기도는 의무라기보다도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열쇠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들어주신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기도, 기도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끈질기며 인내하며 그리고 의심하지 않으며 간절하게 매달리는 우리의 기도 생활 속에서 이제 우리는 열매를 언젠가는 거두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는 기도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은 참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우리 인생사의 여러 문제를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기도의 씨를 뿌리게 되면은 언젠가는 응답의 열매가 맺혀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에게 무슨 열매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아무리 성경책을 들고 교회당을 출입한다 하지만은 기도하지 않는 신자는 사탄이 볼 때 허수아비 신자입니다. 얼마든지 넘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쉽게 낙심합니다. 절망합니다. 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습관을 쫓아 새벽마다 기도하신 흔적이 나옵니다. 오늘 여러분, 낭망하고 괴롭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의 독단적인 그러한 의지와 지구력과 인내를 가지고 부딪히지, 부딪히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인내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움들을 헤아리시고 우리의 기도를 어, 들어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도 귀찮아서라도 어, 그 청을 들어주시구만 의로운 재판장님께서, 재판장 되신 하나님께서 그 밤낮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는 택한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생활합시다. 너무 바빠서 기도가 안 됩니까? 마틴 루터가 하루에 세 시간씩 기도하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너무 바쁘기 때문에 오늘은 좀 쉬자 하는 사단의 속삭임이 있습니다. 그때 피곤을 무릅쓰고 피곤할 때는 평상시 세 시간 하던 것을 한 시간 더 얹어서 네 시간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그는 기도로 종교개혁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나를 통해서 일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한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수 있는 통로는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기도를 작은 것으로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 모든 생활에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기도에 대한 신뢰감을 가지고 매달리고 있습니까? 낭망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낭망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낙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계속적으로 또 오늘 또 기도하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에 봉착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항상 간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